네, 계속하겠습니다. 남가주 지역의 요즘 개솔린 가격 올라도 너무 올라갑니다. 대부분이 거의 4달러 수준입니다. 일부 주에서는 갤런당 5달러까지 육박하는 곳도 있다고 합니다. 전영웅 기자입니다.
남가주 개솔린 가격이 고공행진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전국 자동차 클럽 트리플 A는 오늘 LA 카운티 평균 개솔린 가격이 갤런당 3달러 78센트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어제보다 2.8센트 오르는 등 계속 급등세가 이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난해 11월 이후 가장 높은 수준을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개솔린 가격을 비교하는 GasBuddy.com은 프리미엄급의 경우 대부분 갤런당 4달러가 넘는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특히 LA 차이나타운에 있는 쉘 주유소의 경우 프리미엄 개솔린의 가격은 무려 4달러 89센트나 됐습니다. 오렌지 카운티도 오늘 3.3센트가 오르면서 갤런당 3달러 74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개솔린 가격의 급등세는 남가주 지역 정유소들의 잇단 화재가 발단이 됐습니다. 더구나 북가주 정유소들의 정비 작업까지 겹치면서 공급 부족 현상으로 가격 상승이 멈추지 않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LA에서 SBS 전영웅입니다.